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and you were there staring at me, standing there as if we should meet. And I knew with you it'd be easy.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요, 이 신차를 살 때보다 중고차를 살 때 더 빛이 나고 더 훨씬 가성비가 쩌는 그런 차량이죠. 르노 삼성 SM6입니다. 이 차량은요, 이 도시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고 디자인이 아주 세련됐습니다. 현실적으로 주변에서 도로에 다니는 차를 봐도요, 여러분들이 이 차만 잘 산다면 도저히 가격에 샀다고 이렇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가성비가 아주 쩌는 삼성차입니다. 삼성차는 뭐 튼튼한 거 잘 아시죠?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입니다. 르노 삼성 SM6 2.0 LP 장애인 SE 등급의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829만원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최초 등록일은 2016년 6월이고요. 연식도 2016년식입니다. 주행거리는 17만 4천 탔습니다. 연료는 LPG고요. 색상은 검정색입니다. 성능 점검 보시죠. 네, 17만 4천 탔습니다. 뭐 LPG 차량이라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장거리만 운행한 차량입니다. 자, 사고 이력이 요 뒤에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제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이 요 부분입니다. 모든 차량은 엔진이 앞쪽에 있습니다. 예, 여기 트렁크나 뒤에 찍혀서 요렇게 돼 있는 부분들, 요 뒷부분은요, 차량 운행에 전혀 지장을 주질 않습니다. 이거보다 더한 좀 더 심한 사고가 있어도 차량을 정상적으로 잘 고치기만 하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교환하고 하면. 자, 이 차는 어쨌든 운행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시운전 하실 걸 적극 권장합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죠. 깨끗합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부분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큰 사고가 없는 한 말이죠. 자, 차량 다시 돌아가서요. 예, 검정색 바디입니다. 깔끔하죠. 이 차는 항상 제가 팔면서도 보면요, 디자인이 정말 세련됐습니다. 자, 보시죠. 뒷부분 이렇게 보이시고요. 예, 정면. 뭐 탈리스만이라는 그 회사에서 그대로 SM6로 르노 삼성에서 가져온 모델이기 때문에 탈리스만 차하고 그냥 거의 외형이 같습니다. 자, 타이어 휠 상태도 아주 좋고요. 네, 2.0 LPG 차량입니다. 자, S링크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 17만 4천 탔고요. 차량 상태 아주 좋습니다. 가죽 시트 보이시죠? 스타트 버튼이 있습니다. LPG라 여러분들 이 차량 연비가 아주 좋습니다. 자, 운전석 이지 액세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보이시죠? 네, 차량 상태는요, 제가 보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시운전 해보시고요. 뭐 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가격이 829만원입니다. 이 차 신차 가격은요, 2325만원입니다. 여기에 S링크가 또 들어가 있죠.
S링크 패키지가 들어가서 85만원짜리가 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차량 가격이 2,400만원이 넘습니다. 자, 2,400만원이 넘는데 829만원입니다. 차 가성비 좋죠. 지금 보시는 대로 S링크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 아주 넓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보시는 대로 운전석 전동 조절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첫 번째 차량 소개시켜드린 차량은요. 네, 연비가 아주 좋은 LPG 차량에 부담이 없죠. 요새 휘발유 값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LPG나 디젤을 찾는 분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LPG라 연비 효율이 좋고요. 판매 가격 829만 원입니다. 2016년식이고요. 주행거리 17만 4천이지만 장거리 위주로 탔기 때문에 차 아주 짱짱하고 좋습니다. 오셔가지고 시운전 적극 권장합니다. 검정색입니다. 자, 두 번째 차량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차량은 흰색입니다. 흰색. 자, 역시 르노삼성 SM6 2.0 LP 렌터카 SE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S링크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자, 판매 가격 880만 원입니다. 최초 등록일 2017년 6월이고요. 연식은 2017년식입니다. 자, 등록과 연식이 같습니다. 17만 4천 탔습니다. 변속기 오토고요. 연료는 LPG, 색상은 흰색입니다. 자, 성능 점검 보시죠. 예, 17만 4천 탔습니다. 사고 이력이 없습니다. 단순 수리도 없습니다. 자, 자동차 세부 상태, 요거 중요하게 제가 생각하는 겁니다. 미세누유, 불량, 과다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차량 상태 좋습니다. 역시 이 차량도요, 장거리 운전 위주로 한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도 아주 쌩쌩합니다. 요 차도 오셔가지고 시운전 적극 권장하겠습니다. 자, 흰색 보시죠. 앞전에 첫 번째 소개시켜드린 차는 검정이고요. 블랙이고 뒤에 거는 흰색입니다. 자, 두 가지 색깔이 인기가 많죠. 깨끗합니다. 보이시는 대로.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역시 도시적인 이미지죠. 아주 디자인이 세련됐습니다. 그 맛에 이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휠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요. 2.0 LPG 차량입니다. 연비 아주 좋습니다. 역시 S링크 들어가 있습니다. 예, 17만 4천이고요. 차량 상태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가죽 상태도 좋고요. 후방 카메라고요. 여기 보시면 뭐 오디오 이제 조절 버튼 다 보이시죠? 음성 조절 버튼도 있고요. 예, 전동 시트, 스타트 스톱 버튼이고요. 버튼 시동이죠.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네, 역시 차량 핸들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17만 4천 탔지만 장거리 위주기 때문에 차량 상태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역시 두 번째 차량은요, 이 깔끔한 화이트 바디에 17년 6월 등록 2017년식입니다. 주행거리 17만 4천 탔고요. 판매 가격은 구독자 여러분 880만 원입니다. 흰색입니다. 자, 오늘 총 두 대의 SM6 가성비 쩌는 SM6 두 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차량을 보시고요. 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필요 없으신 분들은 다음 동영상을 좀 더 열심히 할 테니까 그때를 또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